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오늘은 우마왕 공략입니다. 칠에서 구 단계를 자동으로 돌리자. 이번 영상은 우마왕의 핵심인 에스파다가 없이도 세인으로도 공략하는 영상입니다. 왜 세인인가? 세인과 에스파다. 에스파다가 있으면 사실 세인보다 더 잘 잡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가 군강을 세인을 먼저 했단 말이죠. 이 군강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에스파다의 군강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육성 두 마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하면 십 단계를 목표하시는 분들이 하면 좋아요. 사실 군강 없이도 에스파다는 뭐 이 셋만 끼더라도 팔, 구 단계 자동으로 돌아가긴 합니다. 어차피 이게 세인으로 커버 된다면 칠, 팔 단계 정도면 세인으로 공략을 해서 적당히 파밍해가지고 복수자로 넘어가자 이거죠. 자, 만약에 둘 다 없으면 어떡합니까? 둘 다 없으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스니퍼를 키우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둘 중에 하나는 뽑아줘야 됩니다. 레이드 삼 대장 뽑아야지. 레이드 삼 대장. 세인, 에스파다, 파스칼. 우마왕과 강철의 포식자 둘 중에 누가 먼저인가요? 예, 그런 거는 정답이 없어요. 본인이 어떤 방향성으로 어떤 캐릭터가 있고 목표를 어떻게 진행할지는 본인마다의 스타일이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마왕에서 적당히 이 수문장이랑 수호자 그리고 암살자를 파밍해가지고 칠, 팔 단계에서 돌렸습니다. 돌려서 바로 그냥 강철의 포식자 바로 팔 단계 자동 돌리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간단하게 칠 단계 돌리는 세팅 올려드렸죠. 이제 팔 단계 돌리는 거 조금 더 spec up 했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 그거는 다룰게요. 지금은 우마왕 집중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종착은 강포입니다. 강포의 복수자 파밍이 엔드라서 이거를 하는 과정이고, 레이드 이 우마왕 같은 경우에는 암살자 치명이 나오면 딜러한테 주면 되고요. 수호자나 수문장 나오면 에반뿐만 아니라 앞라인에 좀 유지력이 딸리는 친구들 있죠. 걔들한테 세팅을 해주면 좋아요. 막기 방포가 좋죠. 파멸에서 구하는 거는 초반에 이제 선봉장 많이들 있을 거니까 약공이나 있는 거 좋은 옵션 딜러, 성기사는 유의 다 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삼 단계까지 목표를 해주면 되는데, 아 그러면 삼 단계 올라왔을 때 이거 하나 보고 하나요? 네. 주술사, 효적, 효적, 조율자, 피브이피용 맞습니다. 근데 이거 하나 보고 하는 거죠. 어차피 확률 싸움입니다. 네, 어차피 확률 싸움이라서 제가 지금 백 판 정도 돌려놨거든요. 우마왕이랑 파멸을 못 깨던 거를 한 단계 더 올린다. 이거를 목표했습니다. 제가 요거 백십칠 판 돌려놨거든요. 와라 제발 와라. 치피 치피 나이스 게이드 끝. 십 단계를 우마왕을 목표하려면 앞라인이 최소 육성 오 강은 돼야 돼요. 우마왕 구 단계 스펙 보여드릴게요. 우마왕 구 단계는 일단 에스파다가 이십만 딜 나오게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리나 쓰면 좋고 없으면 유이, 요런 벨리카를 썼네요. 꼭 벨리카 안 써도 되는데 있는 걸로 쓰면 되고, 이렇게 해서 좀 극딜을 세팅을 해버렸네요. 극딜 세팅이다. 와, 괜찮네요. 좀 요거 먼저 쓰는 거 일 번, 그 다음 이 번, 삼 번, 나머지는 상황에 맞게 힐을 돌리면 됩니다. 블랙로즈 같은 경우에는 좀 짱짱하게 키워야 돼요. 끝까지 가기 때문에 얘가 뒤에 설명하겠지만은 딜도 돼야 되고 버티기도 가능해야 돼요. 에스파다는 육성의 오 강, 궁강 안 한 상태. 이 정도 해도 데미지가 엄청 나오죠. 예, 요거는 육성까지 한 게 좋겠죠. 카론이 힐러인데 공기반의 힐량이거든요. 그것보다 이제 육 초를 하면은 이게 범위 힐로 바뀝니다. 카론 필수고요. 리나 있으면 좋고요. 요렇게 되는데요. 이게 구 단계고요. 그래서 구 단계, 십 단계는 요 정도 스펙이다 대략적으로 참고하면 되는데, 우리는 칠에서 한 팔 단계 정도만 공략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제가 요걸로 싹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세인으로 잡을 거예요. 세인 운영법, 치확 사십오, 치피 이백입니다. 약공 삼십구, 무기 두 개에다가 치확을 챙겼어요. 저는 요거는 추적자로 약공을 더 챙겼습니다. 요렇게 해도 되고요. 뭐 선봉장, 추적자 상관없습니다. 암살자 어떤 걸로 하든 치확 치피를 백 퍼센트, 치피를 이백 이상, 약공을 오십 근접으로 맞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뭐가 됐든 간에 이렇게 세팅하면 되고요. 암살자 제외하면은, 암살자는 치확 올라가니까 무기 두 개에다가 치확 다 챙기면은 조금 쉽습니다. 이게 일 순위로 챙겨야 되는 옵션이라서 그렇고, 방어구에는 공포를 고정으로 가져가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세인을 넘어갈게요. 복수자 전에는 사실 암살자가 세팅하기가 좀 쉽긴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있는 것 중에 제일 좋은 거 추적자 쓴 거예요. 복수자 가기 전에는 거의 뭐 엔드는 아니니까 있는 거에서 요렇게 맞추자, 끝. 세인은 두 번째 게 진짜 좋고, 어쩔 수 없이 뭐 저는 세 번째 치확 떠가지고, 근데 이런 치확이 있는 게 중요하죠. 치확이 있듯이 에스파다 또한 중첩이 되면서 치확 사십 퍼센트가 있거든요. 우마왕에서 쫄몸 네 마리니까 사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 세팅도 사십에 사십 하면 팔십 퍼센트 치확이 되고 치피도 높이면 좋고, 근데 지금 세팅이 조금 아쉬운 게 깡공이 났잖아요. 마공이 한 마공 한 이천, 삼천에 그렇게 되면 좋아요. 근데 에스파다 같은 경우는 약공도 또 같이 챙겨주면은 또 딜 상승이 되잖아요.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래서 에스파다는 기본 치약이 가지고 있다. 추적자로 세팅하는 게 이 셋으로는 괜찮은 것 같고, 약공 십오에다가 무기에는 치약 붙이고 방어구에는 공포 붙이면은 요게 제일 세팅하기가 쉬울 것 같고요. 사 셋으로 넘어가면은 무기 하나는 치확, 그리고 치피를 챙겨가지고 치약 백 퍼센트 가까이, 치피는 이백 넘게 세팅, 방어구는 공포 고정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옵션에 치피나 약공, 공포, 치약 뜨면 돼요. 요렇게 세팅하면 끝. 세부 옵션은 세인이랑 똑같습니다. 딜러는 끝났고 앞라인을 조금 쫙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에반은 다 아실 거예요. 에반 친구는 궁강하면 좋고, 특히나 방어구 하나라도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스강도 해주면 좋죠. 막기 확률 올라가고 육 초를 하면은 막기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가 추가됩니다. 기절 면역 있고, 네, 이런 것들 스강 해주면 돼요. 평타 빼고 랜덤이지만 막기 확률을 한 오십 퍼센트 맞추고 싶고요. 바피감도 유효합니다. 일단 방어력이 제일 높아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방퍼로 최대한 메인 옵션 가져가는 게 좋고, 여기 세트는 수호자가 돼도 되고요. 수문장으로 막기 확률이 올라가도 됩니다. 네. 막기 확률 플러스 여기 사 세트 되면 또 좋으니까 수문장 사 세트.
요거 괜찮겠네. 이 세트는 수호자하고 나중에 수문장으로 좀 도배해 놓으면은 아주 달달할 것 같습니다. 고점은 요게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방방방방방 채워주면은 그냥 방어도 챙기고 막기 확률에다가 피해 감소율까지 챙기네요. 와, 사 세트 진짜 단단하겠다. 블랙로즈가 조금 세팅이 어려워요. 요 스킬을 쓰는 거거든요. 한 방에 그냥 네 명을 쪼를 탁 제거하는 거. 그게 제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세팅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선봉장 제일 구하기 쉬우니까 공포의 선공장 그리고 공포 챙겼습니다. 깡공을 최대한 올렸고 여유가 되면 치약, 치피, 약공까지 챙기면 좋겠죠. 근데 이 친구는 쫄 한 방 컷 나는 세팅 이후에는 딱 유지력을 챙겨야 돼요. 탱킹 버텨줘야 되거든요, 나중에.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이 친구를 육성 찍고 오 강 하는 거예요. 그래야 피통이 올라갑니다. 지금 피통이 노강 기준 삼천오백이죠. 삼십에 오 강 하니까 오천육백 됐잖아요. 물론 요거 생명력으로 동비한 것도 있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오 강을 했을 때, 강화했을 때 피통이 좀 많이 늘어나거든요. 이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버티기와 딜을 적당히 챙겨야 된다. 그래서 블랙로즈 십 단은 최소 육성의 오 강이 돼야 되고요. 강화 유무에 따라 피통이 너무 크다. 칠에서 구 단계는 지금 육성으로도 충분히 돌아갑니다. 세트는 성기사 세트를 추천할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버텨야 되기 때문에 버티고 한방들 나오는 거를 살살살살 해가지고 생명력 공포, 그리고 방어력이 낮잖아요. 일단 희귀니까 깡방을 챙깁니다. 막기, 바피감 다 유효합니다. 생존 세팅이죠. 피통 한 오천 이상 목표하면 좋을 것 같고요. 칠 단계 기준에는 사, 오천이면 될 것 같아요. 사천 정도? 이 피통과 공격력 그리고 방어력까지도 막기, 바피 이런 걸로 최대한 안전하게 세팅을 해주시고, 힐러 포지션에서는 카론이죠. 카론은 육 초를 무조건 해야 돼요. 이게 일 번 스킬이 삼 인 힐로 바뀌는 게 크고요. 리나랑 같이 사용하면 유지력이 되기 때문에 공포가 좋긴 하겠는데, 일단 노군강 기준이고 이 셋이면은 생퍼, 깡방, 막기, 바피감 약간 탱커 느낌으로 세팅해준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잘 버팁니다. 무기에는 생퍼, 방어구에도 생퍼나 뭐 바피, 깡방, 막기 이런 것들로 세팅을 해줄 거예요. 일 순위는 리나인데 리나가 이 초월에 이 턴 즉발힐 너무 좋아. 이거는 진짜 여기 십 단계에서 쓰면 아주 편할 것 같은데 유이를 좀 더 많이 키웠기 때문에 유이로 가져갈게요. 성기사에다가 생명력 도배해놓으면 됩니다. 레이첼을 쓰는 경우랑 유이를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유이를 쓰면 유지력 되고 안정적인 힐량이 되기 때문에 조금 느리더라도 확실하게, 그래서 요거 유이 쓰는 거 딜찍 시간 단축, 어 나 딜 된다 그러면은 레이첼을 쓰는 건데, 또는 블랙로즈가 원콤이 안 날 때도 쓸 수 있어요. 레이첼을 쓰는 이유는 우마왕이 방어력이 영이거든요. 그래서 반감은 의미가 없어요. 그걸 때문에 쓰는 게 아니라 약점 공격 확률을 올리면 이십이 퍼센트 생으로 가져가니까 약공이 더 터지겠죠. 그러면 일 점 삼 배 혹은 일 점 오 배의 데미지를 더 기대하니까 폭딜이 나오는 거예요.
스킬 순서 오케이. 스펙이 낮을 때는 보호막을 좀 빨리 쳐야 돼요. 스펙이 되고 두 방 컷, 한 방 컷 뭐 이렇게 노린다. 한 방 컷 안 나겠지? 두세 방 컷을 노린다? 그러면 좀 늦게 쓰는 겁니다, 이거를. 일단 세인부터 해볼게요. 일 반은 무조건 블랙로즈 일스. 우리는 지금 스펙이 안 되니까 에반 스킬 쓰고, 그리고 위에 거 아래 거 순서대로 설정해 놓으면은 잘 돌아갑니다. 보여드릴게요. 레이첼은 스킬 안 쓰는 겁니다. 자, 처음에 요 쫄몹 네 마리를 얘가 한 방에 끝내면 돼요. 네, 요거 딱 맞추고 나머지는 다 탱킹으로 세팅을 하면 되고요. 우망이 때리고, 다음에 방패 치고요. 방패 치면서 버티고 세인으로 빡딜. 세인 템을 어 잠깐만, 방금 협공 약공 안 터졌네. 팔만 칠천 딜 나오네요. 지금 파스카라테 템을 좀 줬는데도 요 정도 딜 나오거든요. 세인 또 잘 키우신 분들은 거의 십만 딜까지 뽑을 거고, heal up 해주고 위에 거 아래 거 씁니다. 보호막으로 버티죠. 애들이 좀 단단하게 버텨야 돼요. 내 블랙로즈가 죽나 안 죽나를 계속 봐야 됩니다. 네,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서 죽는다 그러면 누구 쓰라 그랬죠? 유이 쓰면 됩니다. 유이. 이 레이첼 자리에 유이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지력이 되겠죠. 유이로 했을 때도 제가 스킬 순서 알려드릴게요. 어, 칠만 삼천 딜에 오천 딜. 좋아 좋아 좋아. 또 쫄 딱 나왔을 때 이게 일 순위로 되어 있으면 쫄몹을 그냥 한 방에 이걸로 씁니다. 블랙로즈가. 신기하죠? 잘 만들었어요. 딱 깨고 나서 또 쿨 돌아오면서 세인 쿨이 되게 짧아요. 근데 이건 저는 이렇게 돌아가서 그냥 더 이상 투자 안 하고 강포로 넘어갔습니다. 쉴드 딱 쳐지잖아요. 그걸 버티게 하는 게 딱 적절하게 그 맞추면 됩니다. 아니면 얘가 딜이 더 세면 더 빨리 끝났겠죠. 두 방 컷, 세 방 컷 이런 게 이 분 정도 나왔네요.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딜이 약해, 얘도 좀 잘 죽어, 그러면은 여기서 유이 쓰는 거야. 이렇게 리나가 있어. 그러면 리나도 궁강 좀 했고 리나도 써도 돼요. 이렇게. 근데 대신에 십 단계는 얘가 빡셀 것 같으니까 에스파다로 가는 거예요. 유이를 쓰게 된다면 저 같으면 이렇게 쓸 것 같습니다. 요거를 먼저 써야 되고 일 번. 그 다음에 물리 피해량 증가하잖아요. 예, 요걸로 또 가는 거예요. 세인이랑 또 잘 어울리잖아. 한방딜 나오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고 쉴드 치고 보호막 딱딱. 가볼까요? 앞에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에스파다도 보여줘야 되니까 시간이 없는 관계상 앞에 돌아가는지 보고 체크해드리고 넘어갈게요. 만약 이게 안 되면은 보호막 먼저 쳐야 돼요. 유이를 쓰면은 바로 힐 차는 게 아니어서 여기서 버텨야 되거든요. 근데 스펙이 안 되면 죽어버리잖아요. 그때는 보호막을 먼저 치세요. 아니면 얘가 육성 오 강이면은 피통이 커졌겠죠. 그러면 버티죠. 여기까지 버텨야 돼요. 그러면 이거 먼저 쓰고 보호막 쳐도 나쁘지 않다.
오, 그렇죠. 이렇게 이제 힐 차잖아요. 이걸 알고 있어야 되고, 세인을 지금 때려볼게요. 물피 이십사 퍼센트 먹고. 어? 야, 치명타 안 터진 건 개억까 아니에요? 와, 씨. 와, 거의 구십 퍼센트 넘는데? 저 안 터진 거 십 퍼센트라고? 여기서 딱 보호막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유의. 넘어갈게요. 마지막은 요 세인 자리를 에스파다를 넣어볼게요. 네, 에스파다를 넣으면 궁강 없이 구 단계까지는 가능했습니다. 대신에 이 정도 딜 나와야 되고, 대신에 리나 있었고, 어, 여기 있었어요. 네, 스펙이 요 정도 됐었습니다. 그래서 궁강으로 커버 친 게 아니라 딴 애들이 조금 이제 있었다, 그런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팔 단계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그냥 오성으로 그냥 때려볼게요. heal up을 먼저 해주고, 요렇게. 요게 마법 피해 증가 있어가지고 요거 먼저 쓰면 좋거든요. 요거 쓰고 요렇게 딱 쓴다. 근데 요렇게 쓰면 좀 손해가 뭐냐면은 이게 좀 빨리 안 돌아오는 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몇 방컷 나는지 본인의 스펙에 따라서 조금 더 생략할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보호막 무조건 쳐야 되고요. 나머지는 힐 알아서 쓴다. 끝. 요렇게 하면은 잘 돌아가더라고 저는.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딱 처음에 이 친구가 으악 화났어요. 네 명을 불렀어. 그리고 블랙로즈 일 번 스킬로 제거를 해. 그 다음에 도트 힐이니까 이거가 빨리 써가지고 평타 한 번 더 치면은 heal up이 잘 돼. 그리고 궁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이가 웬만하면은 힐량이 상당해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를 버텨야죠, 얘가. 그 죽으면 나가리잖아. 그럼 보호막 먼저. 아니면 이렇게 쓰고.
여기서 죽을 수 있거든요. 봐봐요. 근데 버텼다. 그 다음에 빡 딜을 넣습니다. 핵심 딜 요거까지 넣으면은 일 번 스킬 빡 딜 up. 아, 잠깐만, 약공이 안 터졌네. 그러니까 약공 터져야 된다니까. 약공 터지면 십만 딜 넘는데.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여기서 원래 끝내야 되는데 빡 십삼만 육천. 오, 나이스. 에스파다 웬일이야. 영상 찍을 때마다 맨날 치약 안 터져가지고 새로 찍었는데 오늘은 조금 일을 했네. 일을 했어. 칭찬해 칭찬해. 죽었네. 이러니까 또 에스파다 육성을 찍어줘야 됩니다. 어, 파스칼한테 몰아줘가지고 지금 살짝 이렇게 됐네요. 그래도 우리에게 뭐가 있죠? 우리에게 뭐가 있죠? 부활이 있잖아요. 역시 오지조 영상은 한치 앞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블랙로즈에 약간 딜 세팅을 한 겁니다. 타! 타! 끝났다. 깔끔하게 마무리가. 오, 그렇지! 살리고요! 이걸 살린다고요? 응, 끝났죠? 살렸는데. 요렇게 우마왕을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만간에 또 이제 팔 단계 가는 거 파스칼 이용해가지고 영상 올라오니까요. 그 세팅도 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지조였습니다.